안녕하세요, 맑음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4월 구매 아이템으로 왔어요. 오늘 갓성비, 갓성템 위주로 지그재그에서 많이 구입을 했거든요. 여러분들께 예쁜 봄옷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이거예요. 한참 전에 배송이 돼가지고 제가 이미 얘를 풀러보고 그리고 몇 번 입고 다녔어요. <laughs> 얘는 이런 좀 크롭 기장의 스웨이드 자켓이에요. 부드러운 느낌의 이런 핑크 컬러예요. 그래서 얘를 입으면은 얼굴이 엄청 살아 보이더라고요. 저는 원래 카멜 색상의 좀 박시한 스웨이드 셔츠를 원래 사고 싶었는데 그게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그러다가 본 게 얘인데 얘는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사봤어요. 얘는 이미 몇 번 많이 입고 다녔어요. 그래서 얘는 여기를 이렇게 윗부분을 이렇게 잠가가지고 안에 민소매 입고 많이 다녔었거든요. 이거 너무 가격이 되게 엄청 저렴했어요. 얼마였더라? 그래가지고 진짜 좀 엄청 잘 산 것 같은 진짜 갓성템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찬찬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얘는 원피스예요. 얘 이렇게 보시면 이 꽃무늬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얘가 컬러 조합이 너무 귀여워서 너무 예뻤었어요. 약간 이런 네이비에 그레이 컬러 조합이어가지고 무난하게 입기 좋을 법한 아이고, 여기 안에 청바지 같은 거 같이 입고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여기에 이렇게 뒤에 halter neck처럼 뒤에 묶어가지고 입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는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스판기가 엄청 좋고 잘 늘어나고 무늬가 너무 예뻐요. 뭔가 레이어드한 것처럼 입기 좋을 법한 그런 아이템이어서 이 원피스 하나 구입을 해봤어요. 그 다음은 맞아, 이거 진짜 너무너무 제가 기다렸던 거. 이거 진짜 너무 풀러보고 싶었는데 제가 참고 있었어요. 이미 너무 예뻐. 너무 귀엽다. 이것 봐요. 기장이 얼마나 오지? 기장도 그렇게 막 짧지 않은 것 같아요. 얘 진짜 와, 이거 진짜 원단 너무 예쁘다. 원단이 이렇게 약간 글로시한 느낌? 사틴에 진짜 장미가 딱 얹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. 그리고 장미가, 자세히 보니까 장미가 뭔가 이렇게 그린 것 같은 장미네요. 저는 약간 리얼 장미 이런 프린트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약간 이런 그린 것 같은 장미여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. 와, 이거 너무 예쁘다, 진짜. 두께감도 나름 도톰해요. 약간 여름에 너무 더울까? 약간 이런 소재로 도톰하면은 단점이 뭐냐면 땀이 잘 배출이 안 돼요. 그래서 여름에 자칫 잘못하면 좀 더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문득 드는데, 그 다음은 여기 앞인가? 요런 블라우스, 귀여운 블라우스를 샀어요. 최근 영상들에서 발레코어 느낌의 이런 프릴과 셔링 달린 이런 무언가를 제가 되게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번에 이런 거 하나 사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런 거 요즘 진짜 많잖아요. 그래서 하나 사봤는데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입은 하얀 색깔 이런 팬츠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다음 얘가 뒤에가 이렇게 약간 묶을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아, 얘가 조일 수가 있구나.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조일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약간 핏이 더 잡아졌어요, 느낌이. 여기 맞아, 어깨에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다음에 여기 가슴 쪽에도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처럼 안에 이너에 이런 티셔츠 하나 입고 입어도 괜찮고, 저는 약간 여름에 얘 단품으로 입으려고 민소매. 그래서 봤는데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귀엽네요. 그래서 얘를 또 사봤습니다. 아, 너무 귀여워. 이거는 지그재그에서 산 건 아니고 디자이너 브랜드예요. 근데 얘를 제가 지난달에 사실 사고 싶었었는데 얘가 예약 배송이어가지고 배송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난달에 안 샀고 이번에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는데 얘가 마침 딱 배송이 바로 되더라고요. 그래서 구입했어요. 얘는 니트 후드 집업 이고 한번 입어볼게요. 컬러 조합도 너무 귀여워요. 제가 좋아하는 진짜 핑크. 와, 이런 컬러 조합들이 너무 귀엽네요. 그리고 얘가 Two-way 지퍼였어요. 얘 보시면 지퍼가 하트예요, 하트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입고 얘 two-way여가지고 이렇게 위에 아래 이렇게 잠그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매 기장도 길고 길이는 약간 크롭 기장이에요. 얘가 사이즈 1, 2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1 사이즈거든요. 1 사이즈는 약간 크롭 기장이고 2 사이즈는 완전 오버핏. 근데 저는 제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어가지고 크롭 기장을 좀 좋아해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. 근데 얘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어떡하지? 얘 약간 후드로 된 것도 너무 귀엽고 보통 니트 가디건 같은 거는 그냥 가디건이잖아요. 이렇게 후드로 안 되어 있고. 근데 후드가 너무 귀엽네요. 그다음에 무엇보다 이렇게 별. 이거 별 어떡할 거야. 여기 별 너무 귀여워요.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. 너무 마음에 든다. 어떡해. 여기도 이렇게 배색 있어. 이렇게. 여기 소매도 이렇게. 니트 퀄리티가 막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귀여워서 다 용서가 되네요. 너무 예뻐요. 이거 진짜 예쁘다. 잘 샀다 이거. 기본 티셔츠를 구입을 해봤어요. 색깔 너무 예쁘죠? 제가 하늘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얘가 색깔에 반해가지고 제가 샀어요. 색깔이 너무 예뻐요. 근데 얘가 이렇게 좀 이렇게 비치는 느낌의 얇은 그런 티셔츠거든요. 그런데 여기 쇼핑몰에서 얘가 이 하얀색이랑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입었더라고요. 그래서 비침이 적고 너무 레이어드한 게 예뻐가지고 저도 이렇게 두 개를 사봤어요. 그래서 이런 기본 티셔츠 같은 경우 진짜 많이 입잖아요. 이런 거는 꼭 구비를 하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좀 레이어드해서 입을 때 되게 좋고 편하고 그다음에 어디든지 후루룩 입을 수 있어가지고 이런 레이어드 티셔츠들 진짜 추천해요. 그다음에 흰 색깔도 얘가 약간 아이보리 느낌이에요. 완전 all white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무난하게 입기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블루는 진짜 쨍한 느낌의 블루여가지고 너무 예쁘게 봄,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얘네 원단 이렇게 흰색은 이 정도 비침이에요. 흰색은 좀 많이 비치죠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같이 입으니까 안 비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.
와, 이것도 너무 괜찮다. 저 약간 이런 스웨트 바지에 지금 완전 빠져있어가지고 네이비 컬러에 이렇게 dolphin 바지처럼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바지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사봤거든요. 근데 이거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요? 퀄리티가 너무 좋고 길이가 막 엄청 짧은 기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왜 약간 dolphin 바지 그냥 집에서 입는 바지 같잖아요. 근데 얘는 엄청 도톰하고 얘 지금 이렇게 딱 봐도 퀄리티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이렇게 또 디테일도 있고 이런 퀄리티가 이런 데에서 나오거든요. 이런 박음질, 이런 곳에서 퀄리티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<laughs> 얘는 정말 저 교복템 될 것 같은 바지예요. 이렇게 입으면. 그리고 통이 또 되게 좁지가 않아요. 넓은 편이어서 약간 A라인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더 마음에 드는? 이렇게 약간 A라인에 약간 스커트 느낌도 나고 뭔가 스웨트 바지 같기도 하고 뭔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바지예요. 근데 잠깐 너무 길어 보이는데? 좀 많이 기네요, 저한테. 가슴에 올려 입어야 되나? <laughs> 얘가 이렇게 주름이 잡혀져 있는 이런 바지예요. 그래서 엄청 스판도 좋고 얘는 그냥 단품으로 입는 것보다 원피스나 스커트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산 거였거든요. 그래서 흰색인데 비침이나 이런 게 그렇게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은? 근데 비침이 거의 없네요. 살짝 있긴 한데 원단 자체가 도톰해요. 그리고 주름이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비침은 없다. 그 다음에 얘가 허리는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편하게 입기 좋고 또 얘가 부츠컷 실루엣이에요. 그래서 입었을 때 더 예쁠 것 같아요. 실제로 입으면 약간 다리 엄청 길어 보일 것 같은? 그 다음에 신발을 구입을 했어요. 이 신발 같은 거는 경우에는 이거요. 예쁘죠? 근데 이렇게 굽이 약간 스포티한 느낌? 운동화 느낌? 더비슈즈 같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사실 제가 작년에 구입을 했어요. 얘를 작년부터 이런 메리제인 슈즈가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일반 그런 메리제인 슈즈는 너무 여성스러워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다가 좀 캐주얼한 느낌을 찾다가 얘를 찾았어요.
근데 이거를 제가 진짜 너무 잘 신고 다니는 거예요. 얘를 진짜 많이 신고 다녔고 작년에 일본 여행 가서 엄청 많이 걸을 때도 얘를 계속 신고 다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앞이 약간 찢어져가지고 그래서 얘를 제가 또 샀어요. 근데 제가 원래 샀던 데에서는 얘가 더 이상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엄청나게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냈어요, 이거를 다시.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보여드려요. 얘는 여기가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편하고 얘가 원단이 약간 이렇게 좀 뭐랄까? 완전 딱딱한 가죽이 아니어가지고 신었을 때 엄청 얘가 말랑말랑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좋았고 제가 약간 이런 캐주얼한 느낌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그 자체가 뭔가 캐주얼하게 이렇게 더비슈즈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일단 컬러 조합, 흰검 조합이 생각보다 진짜 신고 여러 가지 매칭하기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 흰검 조합으로 샀습니다. 그리고 가방, 저 진짜 이거 엄청 풀러보고 싶었는데 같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, 저도. 한번 풀러볼게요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아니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어떡해. 짜잔. 이것도 디자이너 브랜드 거예요. 이거 여러분 좀 보시지 않았어요? 핑크에 브라운 배색으로 되어 있는 거. 사실 저도 그거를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게 좀 많이 보였고 유튜브에서도 되게 많이 보였고 그리고 제가 약간 그런 조합, 컬러 조합이 좀 많아가지고 좀 새로운 걸 해보자 라고 해서 이 조합으로 샀는데 이걸로 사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근데 이거 안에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안이 좀 널찍하고 얘가 생각보다 여기 폭이 조금 넓은 편이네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. 저는 훨씬 더 미니미니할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얘 나름대로 뭔가 알차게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얘가 끈이 지금 보니까 하나가 더 있어요. 스트랩이. 긴 스트랩으로 얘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게. 스트랩 매면은 이렇게, 너무 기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멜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스트랩보다 그냥 얘 이렇게 토트백으로 들고 다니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요. 블루가 약간 데님 블루, 데님 컬러, 약간 중청 느낌의 데님 컬러에 이런 아이보리? 아이보리? 약간 회색기 도는 화이트?
이렇게 조합이어가지고 얘 진짜 색깔 조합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제가 액세서리류를 좀 샀는데 먼저 이거! 이거는 제가 잘 쓴 템에서도 소개드렸던 건데 knee socks예요. 진짜 활용도가 좋고 엄청 러블리해 보여요. 얘가 보면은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프릴로 되어 있거든요. 러플같이. 그래서 신었을 때 진짜 사랑스러워요. 그다음에 얘가 종아리 한 중간 정도까지 오다 보니까 그 약간 통통해 보일 수 있는 그 라인을 얘가 가려줘가지고 그래서 더 예뻐요. 다리 라인이 너무 예뻐 보여서 이거 진짜 너무 강추. 얘도 제가 작년에 여름에 진짜 많이 신고 다니다가 얘가 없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빵꾸나면 안 되는데 싶어가지고 올해 제가 이거랑 블랙을 또 샀어요. 블랙은 저도 처음 봐요. 블랙은 안 신어봤거든요. 근데 헉, 블랙도 근데 되게 괜찮다. 여기가 이렇게 러플로 되어져 있어가지고 블랙 엄청 무난하게 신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knee socks를 하나 또 샀어요. 얘는 이렇게 비치는, 이제 봄, 여름이잖아요. 근데 이런 블랙 같은 거 진짜 knee socks 많이 신는데 그래서 얘 약간 이렇게 시스루 느낌 나는 이런 거 하나 사봤어요. 그리고 제가 목걸이를 몇 개를 샀어요. 제가 갑자기 그런 핀터레스트 보다가 이런 장미 모양 이런 거에 제가 갑자기 빠져가지고 찾아보니까 이런 목걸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구입을 해봤어요. 이렇게? 얘 그냥 안에 나시 입고 이런 거 딱 이렇게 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? 그래서 이거를 하나 사봤고 얘는 좀 크기가 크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작은 것도 하나 샀어요. 약간 이런 모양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 묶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는 거예요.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거 너무 귀엽다. 얘 너무 포인트 돼가지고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저의 4월 구매 아이템에 대해서 만나봤어요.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게 있으셨길 바라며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